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십니다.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이 나뉘게 하라.
초의 땅엔 모양도 없고 하나님은 깊은 물 위에 어둠이 있었네.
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고 위에 물과 아래의 물이 나뉘었습니다. 하나님은 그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셨습니다. 하나님은 혼돈 속에서 경계를 세우십니다.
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리네.
삶에도 구분이 필요합니다. 멈춤과 일, 말과 침묵, 모든 걸 허용하던 삶에서 말씀은 나에게 멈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.
궁창 위와 아래를 어둠처럼요. 갈지어다. 후에 물과 물 사이를 가르시고
하나님은 혼돈 속에 질서를 세우시고 경계를 통해 생명을 준비하셨습니다. 분주한 하루 속에서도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안에서 쉼을 누리세요.
바다와 육지가 갈라지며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
창세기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아멘.